안녕하세요. 의학박사 신승호 원장입니다. 가슴이나 엉덩이 이런 바디 필러라고 알려진 그런 필러들이 있었어요. 지금도 이제 쓰는 병원들이 좀 있지만 지금 쓰는 필러랑은 좀 달라요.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아쿠아필링 필러나 어메이징 겔이나 액티브 겔이나 뭐 이런 것들인데, 폴리아크릴아마이드가 원재료인 그런 제품들이에요. 2013년 말쯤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한때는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죠. 물에 쉽게 녹는다, 그 점 때문에 이제 쉽게 받아들여졌는데 꽤 오래가는 반영구 필러 이렇게 인식이 됐었죠. 근데 몸 밖에서는 실제로 해보면 물에 잘 녹아요. 근데 이게 이 아쿠아필링 필러가 몸 속으로 들어가면 조직에 달라붙어서 잘 녹질 않아요. 조직에 이제 스며드는 거죠. 스며들어서 물을 집어넣어도 그 중간에 있는 조직 그 필러들만 녹지, 벽에 붙어 있는 필러들은 녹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초음파를 보면서 빡빡 긁어내야 돼요. 처음에 들어갈 때 초음파를 보고서 가슴 필러를 집어넣는 게 아니니까 뼈까지는 아니지만 뼈 바로 위에, 심장 바로 위에 근육 속과 그리고 유선 조직 내부와 또 지방층과 뭐 피부 바로 아래, 그런데 여러 군데 막 분포가 돼 있는 거죠. 넣을 때는 그냥 안 보고 막 넣으면 되겠지만 그걸 제거할 때는 초음파를 보면서 다 따라가면서 제거를 해야 돼요. 근데 그게 물에 잘 녹질 않으니까 수술 기구를 집어넣어가지고 긁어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다른 데는 좀 그렇다고 쳐도 근육에는 되게 혈관이 발달해 있어요. 그래서 근육은 건드리면 아프기도 하거니와 피도 많이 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사실 위험하죠. 그래서 병원들이 이제 대충대충 이렇게 제거하고 그러면은 그때는 멀쩡해요. 근데 몇 년이 지나서라도 결국은 문제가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제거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거의 한 95%, 98% 이상은 제거해야 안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얼굴은 제가 선제적으로 제거하자고 말씀드리지 않아요. 얼굴에 아쿠아필링 필러를 넣었을 때. 왜냐하면 얼굴은 뭐 1cc, 2cc, 많아봤자 3, 4cc 정도니까 그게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는 많진 않아요. 그러니까 선제적으로 제거하자고 말씀 안 드리는데, 유방은 150cc, 200cc 이상이 있으니까 또 엉덩이도 어떤 경우는 한쪽에 400cc 이상 넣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. 그러면은 양이 많으면 문제가 되는 거죠. 제가 맨날 미세먼지 노래를 부르잖아요. 미세먼지가 여기 막 있을 텐데 그냥 마시죠. 근데 미세먼지가 모여있으면 이걸 마시면 안 될 거 아니에요. 그런 것처럼 양이 많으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필러가 아래로 흘러내렸어요. 양이 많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녹는 거죠. 녹으면 주변으로 퍼져요. 그러니까 안 녹았을 땐 안전한데 녹으면 독성을 그때 보여요. 그러니까 처음에 몇 년 동안 한동안은 괜찮으실 수 있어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안전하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거예요. 원재료 성분이 좀 위험성이 있으니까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초음파를 보니까 까만 부분들이 이제 이 필러가 있는 부분들인데 구석구석 조직 사이사이에 막 파고든 모습들이 보여요. 그러면 이거를 100% 제거하려면 조직을 같이 다 잘라야 되겠죠. 그래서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초음파를 보면서 부시죠. 부셔가지고 이제 제거를 해요.
뭐 쉽진 않죠. 원래는 이게 맑고 투명한 색인데 좀 변성이 되니까 약간 노란색으로 변했다는 뜻이에요. 이렇게 제거하는데 뭐 피는 거의 안 나죠. 그 다음에 내시경 봐가지고 필러가 어디 남았나 이제 그런 거 확인하고 세척한 다음에 내시경을 또 봐요. 그래가지고 남은 게 있나. 왜냐면 두 번 수술하기 저도 싫으니까. 한 번에 다 끝내고 싶으니까. <laughs> 환자들도 두 번 수술하고 되게 싫어하시거든요. 저도 그래요. 두 번 하고 싶지 않아요. 초창기에는 저도 실력이 부족해가지고 두 번, 세 번 제거하고 이런 경우들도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하도 많이 하니까 뭐 지금 거의 한 번으로 거의 끝내죠. 그래서 뭐 제거한 조직들, 손상된 조직하고 같이 제거를 하는 거고요. 이렇게 제거를 하는 겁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